안녕하세요. 네, 김익태입니다. 음, 올해 사월 달에 이곳에서 저희가 그 팝업을 열면서 사실은 버킷 디워커 갖고 여러분들께, 기자님들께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주 뵙고 저희 브랜드의 음, 모습과 저희 브랜드가 지향하고 목표하는 바를 사실 설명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이때 한 육 개월 됐네요. 육 개월 만에 다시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 사실 그 사월 달에 저희가 그 팝업샵을 열 때는 저희 브랜드가 디스커버리, 발견하다, 여행, 세상은 즐거움으로 가득하다, 이런 컨셉을 갖고 뉴욕을 컨셉으로 갖고 매장을 열었었죠. 근데 이번 시즌에는 저희가 윈터 시즌을 준비를 하면서 아이슬란드를 배경으로 저희가 컨셉샵을 만들었습니다. 일 층에서 보시면 아이슬란드의 빙하와 그런 view들, 그 다음에 칼라, 그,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컨셉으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거기에 기본, 기본으로 저희가 가장 강한 다운 제품들을 저희 팝업샵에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음, 여기 오신 기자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저희 디스커버리란 브랜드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사실 롱다운의 넘버원 브랜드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롱다운이 유행하게 된 사실은 계기를 만들었고 저희가 어떤 트렌드를 만들었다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닌데요. 네, 올해 저희가 사월 달에 이 컨셉샵을 시작하면서 컨셉샵을 설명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디스커버리가 롱다운만 잘 만드는 브랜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아이템별로 강자가 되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시작이 신발이었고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한 걸음 한 걸음 아이템별 넘버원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스커버리가 추구하는 브랜드의 이미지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웨어입니다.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고급스럽게 평상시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의류, 옷을, 신발, 용품을 제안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아이템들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기존의 롱다운에서 요번에 에프더블유에는 경량 다운과 플리스, 여러분들 요즘에 저희 기사들이 너무 많이 되고 있죠. 프리, 플리스 자켓들을 선보여서 소비자들한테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하게끔 하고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신발도 다양성을 가지고 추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롱다운과 경량 다운, 플리스 같은 아이템들의 그 전반적인 트렌드와 사실은 어, 소비자들의 유행을 만들어 나갈 거고, 소비자들이 저희 옷을 경험하면서 멋스러울 뿐만 아니라 편하고 그 다음에 자기 스타일을 발견하고 그 다음에 어, 항상 일상생활에서도 즐겁게 입을 수 있는 저희 브랜드를 만들겠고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신발, 또 추가적으로 내년도 에스에스에는 신학기에 저희가 다양한 아이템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템 하나하나마다 저희가 시작하면 넘버원이 됩니다. 롱다운이 넘버원이었고요. 플리스 올해 저희가 일 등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많은 마켓 쉐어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템 와서 보시면 기존에 했던 롱다운뿐만 아니라 경량다운, 거기에 추가적으로 숏다운, 플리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그 아이템에 대해서는 저희 기획팀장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디스커버리 가로수길 팝업 스토어는 사실은 제품을 바-, 제품을 파는 매장이긴 합니다. 근데 저희 매장에 와보시면 저희 브랜드를 느끼실 수 있고 저희의 culture를 보실 수 있는 다양한 문화 공간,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으로 만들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 저희 브랜드에 대한 홍보와 저희 브랜드에 대한 자료를 많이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많이 봐주시고요. 좋게 봐주시고, 어, 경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